자, F는 항등입니다. F는 항등이니까 집어넣는 거 그냥 튀어나오겠고요. G는 상수입니다. 무조건 한쪽에 쏠리겠고요. H는 뭐 정보가 없네요. H는 지금. 대신 근데 H는 나 조건을 보니까 얘가 모든 X에 대해서 이거, 이거, 이거 더한 게 팔이래요. 이거 더한 게 팔. 그죠? 음. 그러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F는 항등함수라 그랬으니까 항등함수. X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거든요. 그러면 몇 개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? 해봤나요? 음, 그래요? 해보죠 그럼. 만약에 X가 일이라고 쳐봐요. 그럼 얘는 일이거든요. 그럼 X가 만약에 이라고 치면은 얘는 이고요. X가 만약에 삼이라고 치면 얘는 삼이에요. 어, 이거 다 쓰겠습니다. 그냥 몇 개 안 되니까. 사, 오, 육. 사, 오, 육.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했을 때 G라는 거는 상수함수니까 얘는 무조건 다 C예요. 뭔지 모르죠 뭐. 이렇게 돼야 되겠고요. 그때 H라는 함수가 뭐가 있는데 그 H라는 함수에 대한 함수값 에이치 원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아이고 여기까지 이렇게 한 게 이게 다 팔이다 이겁니다. 이렇게 돼야 된다 이거죠. 적어도 근데 여기서 지금 이 C라는 값은 어, 우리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하나가 돼야 되는 건데, 그죠? 근데 이제 뭐 하나씩 이것도 다 넣어보셔도 되겠지만은 뭐 해보시면서 느껴지는 게 아마 여기 밑에서 좀 보시면 C 값으로 가능한 거는 여기다 지금 육에다가 더하고 예, H 함수값 더해서 어쨌든 팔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에이치 육은 어쨌든 아무리 작아도 일이거든요. 그 말은 C는 무조건 뭐 돼야 돼요? 네, 그죠? 육까지 찾은 거야?
C가 일이라는 나 해석을 잘.
음, 이렇게 하면 돼요. 됐죠?
C가 왜 이래요?
육에다가 C 더하기 함수값 더해서 팔 나와야 되잖아.
네.
C가 이여봐. 팔이잖아. 얘 함수값은 적어도 뭔가 있을 텐데.
그 마이너스 있는 거 아니에요?
함수값은 공역 중에 들어가야 돼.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금 에이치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는 당연히 일, 이, 삼, 사, 오, 육 중에 하나야.
근데 어차피 일이어도 어차피 저희 두 개 더하면 십삼 아니에요?
여기가 일인데 두 개 더하면 십삼이라고?
아니 그냥 앞에 거.
육 더하기 일이, 아, 여기 육, 여기서부터?
네.
미쳤니? 공부 안, 정신 안 차리니? 내가 C 물어보는 건 이해할 수 있어서 설명해줬거든? 근데 지금 여기서 육 더하기 육 더하기 일에서 십삼이라고 하는 건 넌 잘 이해하고 있는 거니?
쌤, 저 근데 저 엑스 일에서.
응.